와, 여기는 어딜까? 여기는 제주도. 우와. 얘들아, 여긴 제주도래, 제주도. 제주도. 오, 제주도 저 뭐야? 말이야, 말? 저 뭐야? 어, 우리 제주도 왔네. 어, 아우, 제주도. 테디베어 박물관. 우리 테디베어 박물관 갔었는데. 그치? 어, 예담이 제주도 간 거 기억나지? 오. 이거 용암 공, 동굴, 한림 용암 동굴지대래. 어, 기억이 난다. 이게 한라봉 농장. 넥슨. 넥슨 컴퓨터 뮤지엄. 오. 오, 대박. 제주 목관아.
오! 오!
오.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 여기까지. 와, 제주도 이렇게 전경을 다 했어요.